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은혜를 사모하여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확신의 닻을 내리라, 확신의 닻을 내리라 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1735년 10월에 영국을 떠나 미국 조지아로 향하던 배가 대서양 한복판에서 거대한 폭풍을 만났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집채만한 파도가 배를 덮쳤고 이 돛은 갈기갈기 찢겨 나갔습니다. 배 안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사람들의 비명소리와 짐이 부서지는 소리가 막 뒤섞였고 이제 배 안에는 이제 사람들이 여기저기 그리고 정신없이 그렇게 혼재되어 있었습니다. 이 배에는 훗날에 감리교회 창시자라고 불리는 존 웨슬리가 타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미 존 웨슬리는 목사 안수를 받은 목사였고 그리고 선교사였습니다. 하지만 죽음의 문턱에 서자 그에게는 두려움이 엄습해 왔습니다. 그런데 그가 두려워하고 있을 때, 죽음 앞에서 벌벌 떨고 있을 때 혼란스러운 갑판 한 구석에 기이한 장면이 목격됩니다. 독일에서 온 모라비안 교도들이었는데 그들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폭풍우가 마치 없는 것처럼 아주 평안한 상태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거였습니다. 서로 손에 손을 붙잡고 하나님을 아주 평안하게, 아주 그렇게 평온한 얼굴로 찬송을 하며 찬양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폭풍이 잠잠해진 후에 웨슬리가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물어봤습니다. 당신들은 두렵지 않았습니까? 여자들과 아이들도 아무도 무서워하는 것 같지 않더군요. 그러자 모라비안 교도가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예, 우리는 전혀 두렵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죽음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웨슬리는 당시에 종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겼고 또 목사였고 선교사였지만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존 웨슬리가 이 사건 이후에 너무너무 자신의 믿음 없음의 그 모습이 괴로워서 너무 힘들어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로 3년 뒤에 1738년 5월 24일 올더스게이트 거리에서 한 기도 모임에서 로마서 서문을 읽는 소리를 듣던 중에 가슴이 뜨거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때 이 존 웨슬리가 회심을 하게 되고 그때 그 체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 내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구나 확신을 들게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구주이시구나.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구주이심을 내가 확신하게 되었다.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그전에도 알고 있었고 목사였고 선교사였지만 내가 이제 마음으로 내가 경험하고 확신하게 되었다라는 그 체험을 그 올더스게이트 그 로마서 서문을 읽는 그 소리, 그 사건 가운데 경험을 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만약 지금 우리의 인생에 예기치 못한 폭풍이 닥친다면 여러분은 두려움을 떠는 존재입니까? 아니면 아무런 평온한 얼굴로, 아무런 반응 없이 평온한 얼굴로 찬송을 부르는 모라비안 같은 그런 존재입니까? 우리는 교회를 다니고 직분을 맡고 봉사를 합니다. 하지만 내 마음 깊은 곳 어딘가에는 나는 정말 믿음이 있는 존재인가? 나는 구원받는 백성인가? 하나님은 내 기도를 정말 듣고 계신가? 라는 물음표가 찍힐 때가 종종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요한복음 요한일서 이 말씀은 이 불안한 마음에 우리 가운데 마침표를 찍어주는, 우리의 불안한 그 두려움의 마음을 확신으로 바꿔주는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사도 요한은 당시에 영지주의라는 이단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이 영지주의는 영적인 것만 거룩하다, 육적인 것, 물질적인 것은 부정하다라는 그런 모습을, 그런 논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은 이 영적인 것만 거룩하다, 영적인 것만 신비하다, 이런 것만 주장하다 보니까 그들의 주장에는 뭐가 있었냐면 구원은 어떠한 특별하고 영적이고 이러한 신비한 지식을 깨달은 사람만 구원을 얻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경험이 없는 사람들, 그러한 신비적인 지식이 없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그러한 신비적인 체험과 신비적인 지식이 없는 사람들이 내 구원의 은혜가, 내 구원의 감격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흔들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나는 저 사람들처럼 저러한 영적인 지식과 경험이 없는데 그럼 나는 구원의 백성이 아닌가? 나는 구원의 백성이 점점 그 구원의 백성에서 멀어지는 것인가? 그런 불안함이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 요한이 펜을 들어서 13절 말씀을 적어 내려가는 겁니다. 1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3절 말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주목할 단어는 믿는 너희에게입니다. 믿는 너희에게. 이미 믿고 있는 너희에게 쓴다는 겁니다. 이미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있는 여러분에게 이것을 쓴다는 겁니다. 그 목적은 너희에게 영생이 이미 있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쓴다는 거예요. 안다라는 이 헬라어 단어 오이다라는 것은 아주 직관적이고 절대적인 확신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신앙은 막연한 추측이 아니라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시작하는 것이 바로 신앙이요 믿음이라는 것을 요한이 말해주는 겁니다. 통장에 100억 원이 있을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100억 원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행동이 완전히 다릅니다. 있다라고 알고 있는 사람은 10억 원을 쓰는 것은 그 완전히 다른 거죠. 10억 원을 쓰는 것이 너무 쉬운 거죠. 근데 있을지도 모르는 사람은 10억 원을 쓸까 말까, 빚을 질까 말까 너무 두려워요. 그러나 내 통장 안에 100억 원이 있는 것을 아는 사람은 그 정도 쓰는 것 어렵지 않습니다. 영생이 있음을 아는 사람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구원의 백성인 것을 이미 알기 때문에 사망의 골짜기를 가더라도 그 감정에, 그 상황에, 환경에 휘둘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영생을 가졌다는 것을 아는 사람에게 어떠한 변화가 나타나는가? 내면의 이 확신이, 구원에 대한 그 확신이 반드시 외부의 행동으로 나타나게 된다. 14절 말씀 보십시오. 14절 함께 읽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바로 담대함과 기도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확신을 가진 백성에게는 담대함과 기도가 나타납니다. 담대함은 뭐냐면 고대 사회에서 시민이 왕 앞에서 주눅들지 않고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권리를 담대함이라고 합니다. 왕 앞에서도 시민이 주눅들지 않고 말할 수 있는 그 권리가 담대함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주눅들지 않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담대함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할 수 있는 것, 왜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이 담대함이 어떻게 이어집니까? 기도로 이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가지고 그 왕 앞에서 내가 자녀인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가지고 이야기해요. 이게 뭐예요? 기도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담대함은 기도의 공식으로 이어져요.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왕 앞에서 이야기하면 그것을 들어주신대요. 내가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서 말하면 들어주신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 원하는 대로 그냥 다 이뤄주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확신이 있는 자, 믿음이 있는 자, 구원의 백성은 하나님과 그 코드가 맞고 뜻이 맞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고 하나님의 소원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내 뜻과 일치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반드시 그의 뜻을, 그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15절의 논리입니다. 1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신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그러기에 기도의 응답은 소리의 크기에 있지 않고 관계의 깊이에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깊이에 기도의 응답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확신이 되는 그 순간 기도는 노동이 아니라 대화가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교회 문을 열고 나서면 세상은 여전히 악하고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깊이 있는 관계, 깊이 있는 기도를 언제 했는지도 모르게 다시 우리를 두렵게 만듭니다. 그래서 요한은 흔들리는 우리에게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를 남겨주고 있습니다. 영생이 있음을 알게 될 때 확신하게 되는 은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를 지켜준다는 겁니다. 18절에서 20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18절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확신하는 그 은혜를 얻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범죄하지 않는다는 것은 실수조차 없다라는 말뜻이 아닙니다. 죄가 더 이상 우리의 주인이 아닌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말이에요. 죄가 우리의 주인이 아닌 것을 깨닫고 나니까 죄가 이끄는 대로 우리가 따라가지 않게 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악의 권세가 우리를 주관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를 유혹합니다. 악의 권세가 우리를 유혹할 수 있습니다. 교회 문을 나서면 우리를 끊임없이 넘어뜨리려고 유혹해요. 그러나 그 악의 권세가 우리를 소유할 수는 없어요. 악의 권세가 우리를 어떻게 우리를 건드릴 수 없어요. 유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소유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9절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소속이 분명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악해도 우리는 침몰하는 배에 탄 승객이 아니라 구조선에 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종착역이 어디예요? 하나님 나라. 우리는 구조선에 탄 거예요. 그러기에 내가 두려워하고 있어도, 내 환경이 음침한 골짜기에 있다 하더라도 지금은 지나가는 거예요. 나는 구조선에 타 있기 때문에 과정인 거예요. 내 주변이 지금 잠시 두려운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구조선에 타 있으니까 이것 또한 지나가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를 사도 요한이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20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셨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진리가 무엇인지 생명이 무엇인지 아는 지각을 은혜를 주셨다는 겁니다. 어디가 복 있는 자리인지 어디가 죄인의 자리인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영생을 얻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머무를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 예수님 안에만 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 그러기에 그것이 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 안에 있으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 바깥에 나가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 안에서 보호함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요한일서 마지막 21절은 이렇게 말하며 끝을 맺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왜 갑자기 우상에게서 자신을 지키라는 이야기를 꺼냈을까요? 왜 갑자기? 내 자신이 영생을 가졌다는 이 확신을 흔드는 모든 것들이 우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보다 내 감정을 믿는 것이, 그것이 우상입니다. 기도의 능력보다 내 통장의 잔고를 믿는 것이, 그것을 의지하는 것이 우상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보다 세상의 위협을 더 크게 보는 것, 그게 우상입니다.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보다 더 신뢰하게 만드는 것, 그래서 나의 불안함을 더 크게 만드는 그 어떠한 것이 우리에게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때마다 기억하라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지킵니다. 악한 권세는 나를 유혹할지언정 나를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영생의 약속, 영생의 확신을 우리가 가지고 나는 생명선, 구조선을 탄 백성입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지키고 가지고 살아간다면 세상에 어떠한 환경이 와도 우리가 흔들릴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 영생의 확신을 붙들고 오늘도 주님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생의 폭풍우 앞에서 두려워 떨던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작은 바람에도 흔들리고 감정의 파도에 휩쓸려 믿음의 확신을 잃어버린 채 살아갈 때마다 말씀의 닻을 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이미 영생이 있음을 확신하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능력으로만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변치 않는 사랑으로 우리와 동행하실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지금부터 신년 축복 안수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께서는 신년 축복 안수 기도할 때 함께 조용히 묵상으로 중보기도해 주시고, 안수 기도가 끝나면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기도 받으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